당신의 머리는 적국에게 팔렸... 뭐? 자, 안녕하세요. 게임 맛있게 해주는 남자 고덮입니다. 자, 이번에 할 게임은 Lapse입니다. 자, 한번 맛있게 해보도록 할게요. 방사능 수치 확인 중. 2075년, 2075년이네요. 계속을 눌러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2075년 17일 집권 중 미션을 시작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예, 아니요. 아, 예와 아니요로 이렇게 카드를 넘기면서 플레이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니요를 선택해 볼게요. 혹시 이해가 안 되는 거라도? 네. 그럴 줄 알았어. 네 표정이 다 말해주고 있군. 너 또 기억을 잃었구나. 누구시죠? 나는 시간이야. 내가 지금 좀 바쁘긴 한데 네 기억은 복구시켜줄 수 있어. 네. 아니요. 아니요. 뭐, 좋아. 진짜 아무런 조언도 없이 할 수 있겠어? 아, 아니요. 당신은 2075년도에 깨어날 거야. 기약 없는 전쟁 때문에 당신의 세계는 어지럽고 혼돈으로 가득 차있지. 계속하세요. 당신의 역할은 아직 방사능이나 생화 공격을 받지 않고 살아남은 몇 안 되는 국가들 중 하나를 이끄는 거야. 방사능? 방사능? 그래. 인류는 건드려서는 안 될 것을 건드렸고 그 대가를 치르는 것이지. 이해가 안 가요. 그냥 네 가지 세력의 힘의 균형을 유지하려고 노력해. 그러면 살아남을지도 모르지. 뭐 좋아. 진짜 아무런 조언도 없이 할 수 있겠어? 당신과 대하던 존재가 사라집니다. 당신은 집무실에서 눈을 뜹니다. 보건부 장관 깁슨. 지하수 오염으로 국가 일부의 물 공급이 끊겼습니다. 저희가 뭐라도 해야 됩니다. 그래. 아니. 아, 이렇게 넘길 때마다 영향을 받는 게 위에 네 가지 중 동그라미로 뜨네요. 뭐라도 해야 됩니다. 그래, 해. 돈이 떨어지고 사람과 식물이 자라났어요. 오르빌 부통령, 각하님, 인터넷에 각하를 조롱하는 글이 난무합니다. 제재를 가하시겠습니까? 조치를 취해라. 나를 조롱할 순 없지. 연구소장 토레스. 방사능에 오염된 구역들을 구제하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지만 자금이 부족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들을 지원하도록 하지. 노동자들이 폭력 시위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수많은 도시들이 약탈을 당하고 있고 경찰들도 폭도들을 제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군대를 보내도록. 저희 기술들은 시대에 뒤떨어져 있습니다. 기술 개발에 더 많은 투자를 해야 됩니다. 투자를 하도록 하죠. 정보국 감독 무어. 익명의 전화에 의하면 각하의 목숨이 위급할 수도 있습니다. 보안을 강화할까요? 그래, 내가 죽으면 안 되니까. 끼약! 각하, 국고가 비어 빚을 감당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외교관 로스. 아, 당신의 머리는 적국에게 팔렸... 뭐? 정부는 협잡꾼들의 손에 넘어갑니다.
2075년. 이게 뭐야? 이렇게 해서 계속 하는 거네요. 미션을 시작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또 당신이야? 오, 이번엔 기억하는군. 다행이야. 왜 이거야? 내 탓이 아니야. 너와 너의 동료들이 일으킨 일이야. 그 결과로 너는 죽음을 반복하는 것이지. 도와주세요. 난 널 도와줄 수 없어. 너의 힘으로 이 무한한 루프를 벗어나야 해. 몇 년 뒤에 다시 찾아오지. 네, 아니요, 네. 당신과 대하던 존재가 사라집니다. 당신은 집무실에서 정신을 차립니다. 시민들 중 일부는 생활비조차 없습니다. 폭동이 일어나기 전에 세금을 인하해야 합니다. 세금을 인하하게. 우린 그 돈이 필요해. 세금 인하하게. 한 도시의 시민들이 도시가 돌연변이로 가득 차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냥 세금을 덜 내려는 수작일 수도 모릅니다. 난 그들을 믿어. 으악! 불법으로 유전자 조작된 동물들이 남쪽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개입하도록 하지. 놔두게. 놔두게. 저는 정치에는 경험이 없습니다만 중학교에서 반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장군을 상대로 가능성이 있을까요? 요리사 마리오. 그래. 아니. 그래. 새로운 살충제가 곡물 수확량을 크게 증가시켰습니다. 남은 이익으로 무엇을 할까요? 연구소장 토레스. 연구에 투자하지. 경제는 성황을 이루고 있고 전쟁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만일의 경우에 대비해 돈을 저축해야 합니다. 아니. 그래. 저축하지. 군대는 약하고 군인의 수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에게 군 입대를 장려해야 합니다. 램지 장군. 맞는 말이야. 장려하도록 하게. 으악! 돈이 없어요. 빨간 블라우스를 <laughs> 파란 가정부 애나. 빨강이 최고지. 당연히 파랑이지. 아, 애나가 지금 파란색 옷을 입고 있죠. 우리 파란색으로 갖도록 합시다. 아, 그럴 줄 알았어요. 네, 저도 파랑이 좋다고 생각해요. 오늘 밤에 요리사랑 저녁 약속이 있거든요. 행운을 빌어주세요. 당연하지. 난 행운을 믿지 않아. 당연하지. 시골에서 떠돌이 개들이 거주자들에게 공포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암스트롱 의원. 아, 지금 돈이 별로 없거든요. 어떤 걸 하면 돈이 늘어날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하도록 하게. 아, 돈이 얼마 없어요. 한식품연구원 그룹이 곡물의 저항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실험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허가해주지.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몇몇 노숙자들이 폐기된 핵발전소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몇몇은 방사능으로 인해 변이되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노숙자들을 쫓아내도록 하게. 머물 수 있도록 허락하지. 아, 쫓아내도록 하게. 아, 뭐야.
저희의 와인 컬렉션이 초라합니다. 컬렉션을 확장시켜야 합니다. 장군이 오랜 시간 동안 뭔가 새로운 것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래. 안 돼. 그래. 아이고, 돈이 얼마 없는데. 저는 보건부 장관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지금 국가에서 사용되고 있는 살충제는 독성이 있지도 유해하지도 않고 꼭 필요한 것입니다. 정원사 그린. 네 말이 맞군. 그녀는 그 분야의 전문가야. 네 말이 맞군. 안녕하세요. 팁 하나를 드릴게요. 가끔 한 화면에 표기되는 대사가 너무 길 때 있는데 그럴 때는 화면을 밀어 스크롤할 수 있어요. 예. 좋은 소식입니다. 거대한 원유를 발견했습니다. 우리 부자다. 나는 부자다. 우린 부자다. 군인들이 일부 지역에 과도하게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매일 시간만 때우고 있습니다. 예산을 줄여 군인의 수를 줄여야 합니다. 예산을 줄이도록 하게. 지하수 오염으로 국가 일부의 물 공급이 끊겼습니다. 저희가 뭐라도 해야 합니다. 그래. 국민들은 부유하고 정부는 돈이 필요합니다. 세금을 인상해야 합니다. 두 배로 걷도록 하지. 혹시 장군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가 마지막 리슈브르 병을 훔친 것 같습니다. 아마 사무실에 있을 거야. 그냥 가져가게 해주게. 그냥 가져가게 해주게. 긴급 상황입니다. 도시공원에 불이 났습니다. 불을 통제하게. 시민들을 돕게. 아, 시민들을 통제하게. 여보, 혹시 저희 가정부 보셨어요? 젠장, 얘는 꼭 필요할 때 사라지더라. 때론 그녀가 절 의도적으로 피해 다니는 것 같기도 해요. 알리샤 홀 여사. 아니. 가정부 보셨나요? 아니. 북쪽에서 외계인을 발견했다는 보고가 들었습니다. 목격자는 맞지만 그냥 헛소문일 수도 있습니다. 조사해보도록 하게. 헛소문이겠지. 아, 조사해보도록 하게. 북쪽 지방에서 죄수들이 탈옥했습니다. 그들은 매우 위험합니다. 저희는 당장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그래. 아, 그러지 않아도 되네. 그러지 않아도 되네. 새로운 세금을 도입하는 것이 현명한 결정입니다. 비상금을 조성하는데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지. 아니, 굳이 필요는 없네. 아, 그렇게 하도록 하지. 비상금. 이 효과는 계속 유지됩니다. 돈은 행복을 살 수 없지만 확실히 도움은 됩니다. 이 긴급 기금을 통해 당신은 파산을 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좋아요. 이 효과는 계속될 것입니다. 쓸만한 결과가 나오지 않아 땅콩에 대한 연구가 중단되었습니다. 연구에 사용될 예정이었던 땅콩들이 너무 많이 남았습니다. 남은 것을 시민들에게 나눠주도록, 남은 것들을 기업들에게 판매하도록, 기업에게 판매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생일이네요. 축하 파티를 여는 것은 어떨까요? 축제다. 안돼, 돈 낭비할 뿐. 축제다. 한 기업이 70헥타르의 땅을 벌목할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중간에 착오가 있었군. 그들은 그 대신에 돈을 지불하지. 아, 돈이냐 환경이냐를 선택하는 거죠. 지금 돈이 얼마 없으니까 돈을 우선시하겠습니다. 젠장, 공장에서 악취가 여기까지 나요. 그리고 연기가 식물들을 망치고 있어요. 공장들을 폐쇄해야 합니다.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네. 식물들은 버틸 수 있을 거야. 아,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네. 이걸 하겠어요. 남부 도시들에서 도난 사건이 일어나왔습니다. 피해자들은 국가가 보상해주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들은 사기꾼이야. 그들은 사기꾼이야. 사람들은 불만에 차있지만 이주민들은 좋은 희생양이 될 겁니다. 모든 문제를 이주민들의 책임으로 돌립시다. 좋은 생각이군. 절대 안 돼. 좋은 생각이군. 아이고. 더 많은 연도가 지날수록 카드 뭉치에 더 많은 카드들이 추가될 것입니다. 2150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하네요. 지금 현재 2076년이고 1년 80일 집권 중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음식은 예전만큼 좋지 않습니다. 더 비싸더라도 공급업체를 바꿔야 합니다. 그러도록 하지. 안 돼. 그러도록 하지. 주 실험실에서 새로운 생화학 무기를 실험하고 싶습니다만 연구 책임자는 거부했지만 각하의 허가만 있다면 허가하도록 하지. 장군의 군사실험 처참하게 실패합니다. 아, 뭐야. 생체무기 실험은 끔찍한 전염병을 일으킵니다. 당신은 최초 사망자들 중 하나가 됩니다. 아, 나 진짜. 2076년 1년 늘어났네요. 자, 계속해보도록 할게요. 최근 저희 군사정책에 대한 시민들의 불만이 처지고 있습니다. 음모와 부정부패에 대한 소문이 무성합니다. 계획을 변경하도록 하지. 진짜 공장에서 악취들이. 도시의 거리가 안전하지 않습니다. 통행금지 시간 투입해야 합니다. 도입하도록 하게. 식물은 건강과 직결됩니다. 나라에 더 많은 식물을 심어야 됩니다. 아, 그럴 필요 없어. 은행과 경제기관들을 확실하게 보호해줄 수 있는 법이 필요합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익명의 전화에 의하면 각하의 목숨이 위급할 수도 있습니다. 보안을 강화할까요? 그래, 내가 죽으면 안 되니까. 저희 실험에 핵 에너지를 사용해도 괜찮겠습니까? 연구에 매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허락하마. 대통령님, 외계인 연구에 대한 자금 지원을 중단해야 합니다. 돈 낭비일 뿐이에요. 보건부 장관 깁슨. 네가 뭘 알아? 몇몇 제약 회사들이 동물 실험의 허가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절대 안 돼. 식물 바이러스로 인해 전국의 농장들이 피해가 막심합니다. 제일 오염된 농토를 폐쇄하도록. 항생제를 사용하도록. 폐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불만에 차있지만 이주민들은 좋은 희생이 될 겁니다. 모든 문제를 이주민들의 책임으로 돌립시다. 좋은 생각이군. 각하 국고가 비어 빚을 감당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뭐라고? 파산을 면하기 위해 비상금의 일부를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쾌한 갈등 없이 빚의 일부를 갚았습니다. 넘어갔네요. 제가 오늘 각하의 침대에서 뭘 발견했는지 아세요? 기름 자국이요. 웃기죠? 이게 어떻게 여기에 묻었는지 궁금하네요.
별로? 오염된 땅에서 자란 농작물들이 이게 1년 이상은 버텨야지 되는 것 같아요. 77년? 1년 올랐네 그래도. 북쪽 지방에서 죄수들이 탈옥했습니다. 그들은 매우 위험합니다. 저희는 당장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제 생각에는 장군과 보건부 장관이 친구 그 이상의 관계인 것 같아요. 그들이 함께 있는 걸 자주 봤어요. 각하께서 이 둘에 얼마나 붙어 다니지 않으신다면? 그래. 아니. 그래. 암거래가 국가의 시장 활동을 지체시키고 있습니다. 개입할까요? 그래. 개입하도록 하지. 저희 기술들은 시대에 뒤떨어져 있습니다. 기술 개발에 더 많은 투자를 해야 합니다. 돈이 없어요. 주어진 예산에서 알아서 해결하게. 서방 국가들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반격해야 합니다. 반격해라! 당신의 스마트폰이 이상한 글자와 메시지를 보여줍니다. 2082, 2119, 2150. 뭐죠? 무슨? 이게 무슨? 두 번째 메시지. 다른 사람이 보기 전에 메시지를 삭제하세요. 그리고 제발 이 메시지를 기억하세요. 나는 핸드폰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두 개의 메시지를 띄우고 있습니다. 발신자는 불명이며 수신 날짜는 2150년 3월 11일입니다. 메시지를 삭제합니다. 새로운 카드, 미래에서의 메시지. 각사? 각사가 각하겠죠? 각하, 지난밤에 이걸 떨어뜨리신 것 같습니다. 사모님과 나가신 이후 책상에서 발견했습니다. 어떤 거지? 관심 없네. 어떤 거지? 알고 계실 줄 알았는데 작은 전자기기처럼 보이는데 제가 집어들자 작동을 멈췄습니다. 내가 가져가지. 매차례 효과가 발생합니다. 신탁. 모든 선택에는 결과가 따릅니다. 모종의 이유로 당신은 그 결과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죠? 북동쪽 지역의 한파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경제적인 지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 아, 이거 위아래로 해가지고 뭐가 떨어지고 뭐가 올랐는지 알 수 있군요. 아, 자, 우리는 이걸 하겠습니다. 이웃 국가들이 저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희 군대는 더 이상 침착 막아낼 수 없습니다. 아니, 신탁 받자마자 이렇게, 아, 나 진짜. 자, 이렇게 Lapse라는 게임 해봤고요. 생각보다 되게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복잡하네요. 생각보다 복잡한 게임인데 그래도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이거는 잠깐 해서는 모르겠고 좀 장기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간 해야 좀 어떤 게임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